어머니의 뱃속부터 태어난 지 20년 이젠 어느 정도 자유로워질 나이 된 거야.
운대영이야. 나는 여러, 나는
망설일 거 하나 없어 그냥 들이받아지.
네, 안녕하세요. 화기입니다. 오늘은 고쿠님과 함께, 노래 대결을 할 건데요. 고쿠님은 짱구의 개미송, 짱구 엔딩이라고 치시면 개미송이에요.
왜? 내가 짱구 한다고?
너 짱구 한다며?
아니, 나 원피스 오프닝 할 건데?
아, 그래? 원피스.
제가 먼저 할까요?
니 먼저 해. 어떤 거?
나,
끝없이 펼쳐진 그거? 18기 오프닝?
아니, 원피스 할 거야.
내 어린 시절 들어왔던 일을 못한 한마디 이거?
어.
오케이.
너 그럼 조용히 해. 나 이거 할게.
준비! 시작! 준비. 시작해. 시작해.
들었던 못할 한마디.
아이씨, 다시 해, 다시 해. 아, 컷, 컷. Let's go.
예!
네 목소리. 내가 시작하면 시작해. 3, 2, 1. 시작.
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믿지 못할 한마디. 이 세상을 다 준다. 아, 뭐가, 봐봐. 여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.
역시 못 불러.
뭐라고? 말도 안 돼, 고개서. 잠깐만. 야, 잠깐만, 야.
빨리!
야, 이거 너무 길어. 잠깐만, 야, 이거 너무 길어. 잠깐만.
야, 1분 55초가 긴 거냐?
아, 이거 너무 대박.
알았어, 알았어. 나 해봐. 야, 내가 해본다.
아, 미안.
야, 내가 원피스 이거 고수거든 해본다. 간다.
왜? 나 노래 틀어줄게.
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잊지 못할 한마디.
나 노래 틀어. 빨리!
<laughs> 이 세상을 다 죽는다 한 매력적인 얘기.
나 노래 틀어줄게. 하나, 둘, 셋. 처음부터 해.
내게 꿈을 심어주었던 말도 안 돼. 고개 저어도 내 안에
이 세상을 가진다면 말도 힘내기 기다릴 수 있는 희망 없어.
나를 보고 속삭여. 세상은 꼭 어서 싫어도
말도 안 돼 고개 저도
용기를 내게 떴던 10년 흘러가는 시간
내 안에 나를 보고 속삭여
이대로는 볼 수 없잖아.
세상은 춤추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면 할 수 있어.
함께 도전하는 거야. 나와 나 대신 적.
힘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어.
아씨, 못 불릴 거면 꺼. 조용해. 네, 댓글로 고쿠님의 점수를 해주세요.
함께 도전하는 거야.
조용해. 내 거.
하나 둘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.
아니.
내가 방금 잘 돌리는 게 너무 웃겨.
야, 좋은 날 노래방이라고 치면 첫 번째 거 그거 내 거다.
괜히 앞을 막아서도 절대 두렵지 않아.
좋은 날 할게요. 조용히 마. 아니, 나 할 거라고, 야. 비매?
끝없이 펼쳐진
비매, 님 비매? 님 비매임? 아니, 진짜. 이것 좀 하자. 10, 1. 어쩜 이렇게 하늘은 다 파란 건지 뚜뚜뚜뚜. 오늘따라 왜 하람은 또 완벽한지 뚜두뚜두. 그냥 모르는 척 하나 못 들은 척 지워버린 척 짠 얘기 시작할까. 아무 말 못하게 입 맞출까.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어 흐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. 내게 왜 이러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 했던 모든 말 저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울면서 할 줄은 나 몰랐던 말. 나는요 시청자가 좋아요 구독해줘요. 뚜뚜두.
빰빠라바바밤밤밤밤밤.
새로 바뀐 내 머리가 별로였는지 뚜뚜뚜뚜.
입고 나왔던 옷이 실수였던 건지.
그만해, 1절만 해.
아직 모르는 척 기어버린 척 아무 말 없던 것처럼 굴어볼까. 그냥 나가자고 얘기할까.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어 흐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. 내게 왜 이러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 했던 모든 말 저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울면서 할 줄은 몰랐던 말.
1절만 해.
나는요 시청자가 좋은 걸 구독해줘요.
아니,
이런 나를 보고 그런 슬픈 말은 하지 말아요. 철없는 건지 조금 둔한 건지 믿을 수가 없는 걸요.
뭔가 이거.
눈물은 나오는데 활짝 웃어. 내 앞을 막고서 막 크게 웃어. 내게 왜 이러는지 부끄럼도 없는지 자존심은 곱게 접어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어쩌면 다시 말 못하그만. 나는요 시청자가 좋은 걸. 아이쿠 하나 둘 구독해줘요. 아! 오늘도 구독받는 날. 끝! 아! 나갔다.